자, 여덟 번째 키워드는 제3자 쿠키의 종말과 퍼스트 파티의 시대입니다.
아, 되게 어렵네요, 말이. 예.
약간 네, 제3자고 쿠키도 있고 뭐 종말 퍼스트 이제 시대 이제 뭐 파티 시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제3자. 네. 네. 정말, 예. 네. 제가 쉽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개인정보를 이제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시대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나 애플이 가진 사용자 정보를 제공을 받아서 페이스북이나 이제 SNS 광고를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네네. 네네.
구글 광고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그거를 보통 관심사 광고다, 뭐 타겟형 광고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개인정보가 돈이 되는 시대다 보니까 그 개인정보를 안 주려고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제3자 쿠키라는 것도 결국에는 사용자의 어떤 개인정보나 데이터를 가지고 마케팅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여러 고객사들이 쓰겠다라는 거거든요, 기업들이. 근데 그거를 이제 안 쓰게끔, 못 쓰게끔 각 통신사, 주로 개인정보를 관장하고 있는 애플이나 안드로이드, 구글이죠.
음. 네.
이런 이제 기업에서 우리 이제 개인정보 못 줘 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냥 못 주면 좀 섭섭하니까 애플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제 고객한테 은근히 선택지를 준 거죠.
네.
개인정보를 제공하시겠습니까? Yes, no 선택해. 그래서 no를 선택하면 이 사람의 개인 어떤 행동이나 이런 타겟팅 정보는 수집이 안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작년 여름에 이제 그 아이폰에 대한 SNS targeting 정확도가 많이 낮아진 것이고요.
네.
이제 구글도, 원래는 구글도 내년부터 이제 그 제3자, 그러니까 쿠키를, 사용자 정보를 다른 회사에 제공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또 기사를 보니까, 오늘 아침 기사를 좀 많이 봤는데 2024년으로 연기가 됐더라고요.
음.
그래서 점진적으로 이제 연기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저희가 생각해야 된 거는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입장, 그러니까 SNS 입장에서는 사실 성과가 안 좋아진 것은 맞지만, 미국에서 아마존이라든지 애플 같이 본인들의 개인정보를 상당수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오히려 광고 성과가 좋아졌다라고요. 왜냐면 아마존은 어쨌든 개인정보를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를 가지고 광고를 하는 것이거든요. 마치 이제 쿠팡처럼.
네네.
애플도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유저들 대상으로 광고를 하면서 오히려 그들의 광고 성과는 그 기간 동안 더 좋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양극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그럼 개인정보를 그동안 받아서 광고를 하던 어떤 플랫폼이나 서비스들은 이제 우리가 광고를 어떤 식으로 사람들을 데려올 수 있지? 어떻게 타겟팅 정확도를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굉장히 많은 고민과 챌린지에 부딪힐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앞으로는 2023년 내년에 마케팅을 하실 때는요, 자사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퍼스트 데이터, 아까 말씀드린 아마존이나 애플이 가지고 있는 자사 고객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로 생각이 됩니다. 그동안에는 자사 고객 굳이 확보 안 해도 SNS 광고 돌리면 금방 뭐 상담 들어오던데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한 번 들어온 고객을 어떻게 해서든지 개인정보나 리드 정보를 남기게 만들고 그 받은 정보를 가지고 어떻게든 전환으로 이어지게끔 하는, 보통 이제 보험 설계하신 분들이나 카드 하신 분들이 사실 그런 DB가 굉장히 귀하잖아요.
음, 그쵸.
예, 그런 형태로 모든 기업들이 고객 데이터에 대해서 기꺼이 비용을 지불하고서라도 이제 모집을 하는 그런 형태로 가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퍼스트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예.
여기서 네, 제가 한번 그 방금 말씀하신 게 너무 좀 광고와 좀 연관이 있어서 요즘 제가 구글 Ads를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구글 Ads에서 계속 말하는 게 고객 일치 타겟팅을 사용해봐라.
네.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더 정확한 전환을 내기 위해서는 네가 가지고 있는 고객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활용을 해봐라라고 좀 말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그 뭐 iOS 사태나 이런 게 터졌을 때 결국에는 무너진 기업들이 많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브랜드가 이거 이제 끝났다.
음,
예, 효과 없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는데 진짜 여러분들이 많은 거를 알고 많은 걸 찾아보고 하면은 실제로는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잠깐 뭐 덧붙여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 이제 파생이 되는 게, 이제는 외부에서 고객 데이터를 얻기가 굉장히 힘들어졌잖아요.
네네.
그렇다 보니까 기업 간의 어떤 데이터 제휴 이런 것도 굉장히 활기를 띨 거로 생각이 돼요. 예를 들어서 요즘에 이제 현대카드라는 회사가 있는데, 현대카드에서 재미있는 카드를 많이 만듭니다.
네.
뭐 스타벅스 카드, 배달의 민족 카드 이렇게 특화된 카드를 많이 만들어요.
네네.
근데 처음에는 이런 것들이 MZ세대를 겨냥해서 되게 재밌는 마케팅을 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큰 그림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음,
현대카드에서는 각 산업 분야별로 15개인가 1위 업체들과만 콜라보를 해서 카드를 만들어요.
어,
그러면 각 분야, 뭐 배달 혹은 커피, 고객 데이터가 쌓이겠죠.
네네.
이 데이터를 각자 고객사 회사하고 교류를 해서 마케팅을 할 수 있도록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음,
제3자 역할을 해서. 그런 형태로 이제 제3자에 대한 정보 접근 어려워졌다? 그 정보를 가지고서 뭔가 서로 이렇게 제휴하거나 교류하는 그런 형태의 마케팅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재밌는 현상인 것 같고요.
음.
이렇게 해서 굉장히 어려운 <laughs> 주제였던 제3자 쿠키의 종말과 퍼스트 파티의 시대, 네, 요 키워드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와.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결국 승자는 현대카드가 될 수도 그리고 또 이제 애플페이.
네. 그렇죠. 네. 애플페이 이제 들어온다고 하죠.
예, 여기서 애플페이가 들어오면 현대카드로만 해야 된다라는 저도 말을 들어서 저는 뭐 혹시 삼성페이 쓰시죠?
네. 아, 맞습니다. 네. 아, 저는 안드로이드라서, 예, 삼성페이, 예.
아, 저도 그런데 이제 대부분 이제 여성 고객이 훨씬 애플이 많은 편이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하시는 말씀이 애플페이 이제 곧 들어온다 라고 하는데 현대카드를 무조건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럼 든 생각이 이거 현대카드는 진짜 어떻게 보면 최고 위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보면은 정말 현대카드가 앞으로 있어서 되게 중요한 제3자 역할을 좀 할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었고, 아홉 번째 이제 키워드입니다.
코스트코도 있고 현대카드. 예. 네. 네.
웹 3.0의 시대. 이게 되게 생소하거든요. 이거를 찾아보지 않으면 솔직히 1.0이 있었어? 약간 이렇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 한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계속해서 키워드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데 웹 3.0 시대가 온다라고 해요. 웹 1.0도 난 모르는데 3.0은 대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뭐 저 세대까지만 해도 싸이월드를 이제 했던 세대란 말이에요.
네네.
근데 싸이월드에 내가 사진이랑 막 올렸었는데 음악도 도토리로 사고 했는데 싸이월드가 문을 닫았어요.
네네. 네.
그럼 저희가 그 사진이나 음악을 갑자기 소유할 수가 없게 돼버린 거예요. 기업이 열어주지 않으면. 근데 이제 다가오는 웹 3.0 시대에서는 개인이 가진 어떤 창작 컨텐츠라든지 구매한 이제 그 컨텐츠라든지 이런 것들이 개인한테 이제 귀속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쉽게 예시로 설명을 드리면 스타벅스에서 이제 음료를 마시면 도장을 찍어줍니다.
네.
별을 주는데 이 별을 가지고 지금도 선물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는 해요.
네.
근데 이걸 가지고 나의 어떤 가치로서 다른 사람에게 제가 예를 들어 현종 마케터님께 별 10개 얼마에 사실래요?
네네.
라고 해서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는 시장 자체를 스타벅스가 판을 깔아준다는 거예요. NFT라는 개념을 적용을 역시나 해서 그렇게 되면은 내가 어떤 플랫폼에 종속되어서 만들어낸 어떤 컨텐츠나 그런 내가 구매한 가치 이런 것들이 그 플랫폼 여하고 상관없이 제 소유로 돼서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한 형태가 된다라는 게 이제 3.0의 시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네.
대표적으로 요즘에는 이제 회원가입을 하면은 간편 로그인 이런 것도 굉장히 많아졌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이제 이런 기업들은 앞으로 회원가입을 받을 때 비밀번호 자체를 쓰질 않는다 그래요.
네.
어떤 식으로 그럼 회원가입을 받냐면 저희가 요즘 본인 인증하면은 본인 인증만 전용으로 해주는 앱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인증 요청을 하면 6자리 입력하면 인증이 완료되는 형태로 하고 있는데 그런 형태로 로그인이 싹 바뀐다고 합니다. 예. 그 말인즉슨 뭐냐면 회원가입을 할 때 뭐 취미 적으세요, 뭐 내가 좋아하는 애완동물 이름은 이런 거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간편하게 로그인을 해가지고 누구나 이제 자기의 가치를, 그 컨텐츠와 가치를 보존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웹 3.0이 개인이 이제 소유하는 어떤 컨텐츠나 정보 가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여기서 약간 저도 이 3.0에 대해서 좀 정확히 한번 알고 싶어서 쳐보니까 이제 1.0이 읽기, 2.0이 읽기, 쓰기. 그 다음에 3.0이 소유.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지금까지 읽기만 했던 뭐 이메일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으면 2.0은 저희가 이제 플랫폼에 뭐 읽기도 하고 쓰기도 뭐 하고 뭐 할 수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3.0은 우리가 이거를 이제 소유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되고, 뭐 웃긴 예로 일론 머스크 이제 테슬라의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창업자죠. 일론 머스크가 이제 웹 3.0은 마케팅 용어다라고 좀 비판을 하는 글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 그게 뭐 자유롭게 긍정적이게 좀 이루어질 것 같지 않다라는 좀 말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앞으로 열렸다라고 하지만 앞으로도 뭐 메타버스처럼 언제 이게 정확히 될지는 아직 모를 것 같네요.
맞습니다. 항상 이 트렌드에 너무 그래서 지나치게 빠져들거나 현혹되면 안 되고 자기만의 바라보는 주관이나 관점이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들어요.
네.
네.
이게 주제가 어떻게 보면 가면 갈수록 조금 딥해지는데 어떻게 보면 9번째까지 왔고 벌써 10번째인데 네.
네, 금방 끝났네요.
생각보다 저희가 지금 한 45분, 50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10번째 키워드도 약간 경제와 좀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경제 위기 속 마케팅 둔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또 역시나 기사를 봤을 때 샌드박스 아시죠?
네. 아, 네.
샌드박스가 이제 국내 3대 MCN 중에 하나예요.
네네.
네, 근데 그 샌드박스에서 154억 적자로 인해서 권고사직을 지금 들어갔다라고 기사가 나왔고요. 최근에 이제 스타트업 업계에서 굉장히 이제 인수가 되거나 이제 무너지는 기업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배달이 한창 뜰 때 이제 메쉬코리아에서 부릉이라는 서비스도 있었는데 그런 것도 지금 매각 채권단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탈잉이라는 서비스도 있습니다.
네.
탈잉이라는 서비스도 좀 좋지 않다고 하고, 예전에 뭐 오늘 회라고 이제 회 배달해주는 그런 이제 스타트업도 서비스를 완전히 중단했었던 그런 때도 있고, 점점 이제 어찌 보면은 경제 위기다 위기다 하지만 저희가 체감했었던 건 금리 인상밖에 없었어요.
네. 네.
근데 금리 인상과 부동산 경기 침체 이런 것들로 이제 시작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 기업에게까지 여파를 미치고 있는 어떤 이제 표면적인 피부에 와닿는 그런 위기를 겪고 있다는 것이고요. 2022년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23년에 더 힘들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혹자는 이제 제2의 IMF가 온다 뭐 이런 얘기까지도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물론 그때랑 상황은 좀 다르다고는 합니다만 어쨌든 글로벌적으로 안 좋은 상황인 것은 맞고, 그래서 저희가 영상 초반에 뭐 트위터, 메타, 이제 구글 이런 기업들도 인원을 엄청 감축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흐름이 계속되다 보니까 이제 기업에서 경제가 어려울 때 가장 먼저 줄인 예산이 광고나 마케팅 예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예산이 아무래도 내년 한 해 동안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 요즘이고요. 특히나 사람들이 이제 비용을 큰 거부터 좀 줄이기 때문에 대형 가전, 뭐 TV라든지 그리고 가구 침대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비용부터 줄이게 될 심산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쪽의 산업은 조금 더 불황 아닌 불황을 겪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사실 가지고 있는 거요. 가지고 있는 거고요.
주식이나 코인도 사실은 작년, 재작년엔 굉장히 핫했어요.
네네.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주식 코인이 거의 안 들립니다. 고리스크에 가진 수단 자체가 이제 조금 불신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음,
이제 조금 더 안전한 자산에 투자하고 싶어라는 니즈가 생긴다라는 거죠. 그런 형태로 이제 경제가 둔화된 것에 대한 마케팅이나 경제 흐름이 계속 상황이 이어질 걸로 생각이 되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껴 써야 되니까 중고거래, 당근마켓에도 있고, 얼마 전에 네이버가 이제 그 미국에서 굉장히 큰 중고거래 앱을 이제 인수하기도 했었는데 아마 네이버 역사상 제일 큰 투자였다고 합니다.
당근. 어, 네. 네.
그런 것들 자체도 이제는 중고거래에 대한 가치 자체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세대가 돈 아끼기 위해서 하는 중고거래가 아니라 요즘 MZ세대, 제가 MZ세대라는 단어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MZ세대들은 자기가 꼭 소유해야지만 자기 물건이 아니라 자기가 이렇게 잠깐 쓰고 주거니 바꿔니 해도 그거 자체를 경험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 형태로 중고거래 플랫폼도 성장을 하고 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11월이다 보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끝났잖아요.
네.
그리고 이마트에서도 얼마 전에 세일을 크게 했었는데 사실 예전에는 사람들이 그 정도까지 반응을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올해가 조금 더 많이 반응이 오고 있다라는 지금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런 것들이 이제 아무래도 경제 분위기가 둔화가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사람들이 아까 이벤트 기간도 말씀하셨지만 기왕 살 거면 조금 더 세일을 하는 기간에 가서 사겠다, 이제 이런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고 내년까지도 이런 흐름이 이어질 걸로 또 생각이 되고 있고요.
네.
하지만 이제 한편으로는 아까 큰 소비는 제가 줄인다고 말씀드렸는데 항상 이 경제 불황일 때 작은 소비, 작은 사치는 조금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그게 사람 심리가 그래요. 계속해서 억눌리다 보면은 그 반대급부로 아, 이거는 괜찮지 않나? 그래서 짜장면 나 그냥 간짜장도 먹어도 괜찮지 않나?
음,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10만 원 이하의 소비는 계속해서 늘어날 걸로 생각이 돼서 사실은 중저가 제품을 판매하시거나 그런 정도의 서비스는 크게 영향은 안 받겠지만 아무래도 아까 비용이 이제 큰 거, 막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나가는 이런 제품이나 서비스는 직접적인 마케팅 예산이 줄어들고 또 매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영향을 크게 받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전망이 되는 부분이어서 경제 위기와 마케팅이 좀 둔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해봤습니다.
음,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이 마케팅 둔화라는 게 이제 저희 둘도 어떻게 보면 이 업종에 있기 때문에 가장 좀 피부로 느끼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느끼고 있는 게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가 30일까지 하는 데가 좀 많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지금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거를 안 하시는 아니면 못 하시는 상품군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런 데는 광고 효율이 되게 떨어져요.
아,
왜 그러냐면 사람들이 이게 할인을 안 해서 안 사는 게 아니라 지갑이 다른 데로 열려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반응도는 너무 좋아요.
네,
클릭률이나 이런 거는 똑같이 좋은데 전환율이 전월에 비해서 너무 떨어지고 그다음에 일단 노출 자체가 잘 안 돼요.
음, 아,
그 말은 즉슨 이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이벤트를 하는 곳들이 워낙 노출을 빵빵하게 밀다 보니까 다른 데가 밀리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특히 뭐 DA 광고나 이런 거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요즘에 더 아까 앞서 말한 주제처럼 뭐 실용적인 소비를 해야 되고 뭐 가치 있는 소비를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저희가 1번부터 10번 키워드까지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약간 시간이 제가 볼 때 저희가 이렇게 정해놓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엔 그냥 물 흐르듯이 계속 이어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눈 깜짝할 새 이제 10가지 키워드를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이제 트렌드라는 거는 어느 한순간 딱 튀어나와서 나 트렌드야 라고 이야기하진 않고요. 저희가 계속해서 일상 속에서 여러 가지 소식과 이런 화제 이슈들을 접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자주 언급되는 게 트렌드라고 형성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
하지만 아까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언제든지 뒤바뀔 수 있는 게 트렌드이기도 해서 이 트렌드를 결국엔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알아서 내가 하고 있는 업무에다가 어떻게 비즈니스에 활용할 것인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기회와 위기 요인을 잘 대비를 하면 조금 현명하게 내년 한 해도 마케팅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 좀 들었습니다.
아, 저희가 지금 거의 한 10개 키워드를 1시간 가까이 좀 이야기해봤는데요. 아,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곽 팀장님께서 너무 전문적으로 잘 알고 계셔서 저도 오늘 좀 많이 배워가는 것 같고, 오늘 좀 촬영 어떠셨나요?
아, 아닙니다. 네, 네. 일단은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었고 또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마케팅 학교 제 채널에서 소개를 시켜드린 적도 있는 만큼 즐겨보고 있는 채널인데요. 아마 구독자층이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저도 마케팅을 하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AMPM 시청자분들께서 마케팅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정보 얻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 곽팀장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채널도 나오니까요. 오셔서 또 많은 도움 받으시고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마케팅에 대한 크리에이터로서 좋은 컨텐츠와 좋은 인사이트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지금 보고 계신 이제 구독자님들도 이제 재밌게 보셨을 거라 생각되고, 앞으로도 마케팅 학교하고 곽 팀장 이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케팅 학교의 주연종, 감사합니다.
곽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MPM 글로벌을 더 알고 싶나요? 저희 AMPM 글로벌은 훌륭한 마케터님들과 언제나 광고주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데이터 분석은 물론 1대1 맞춤 컨설팅을 통해 광고주님의 사업 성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AMPM 글로벌을 검색 또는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서 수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혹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온라인 광고는 언제나 AMPM 글로벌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